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너, 야, 이 누나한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. 에이, 별로야. 아이고, 맛없어. 지지. 무료해 죽겠어. 비 와가지고 못 나가서 엄청 무료해. 나가서 얼른 팔짝팔짝팔짝팔짝 뛰게 해줘야 되는데 무료해 죽겠지. 음. 소미님? 개소미님? 뭐 하세요 거기서? 응? 내가 비를 내리지도 않는데 왜 난 죄인이 되는 거고, 넌 왜 날 그렇게 보고 있니? 응? 왜 날 그렇게 볼까? 기다려봐, 이번 달 제철 음식이 왔어. 그거라도 먹자. 자. 앉아. 깜이 기다려. 누나 먼저 먹고. 너 먼저 먹을래? 자. 야, 왜 안 먹어? 다른 집 애들은 잘 씹어 먹던데? 너도 아삭아삭 하면서 먹어봐. 뭐야 이거? 공주님, 까미가 안 먹으면 네가 먹을 리가 없잖아. 공주님 먹어요.
Nope.
야, 이거 엄청 달고 시원해. 먹어봐. 아, 아, 먹어봐 그래.
Nope. Nope.
<laughs> 아, 잠깐만, 그러면 응, 잘랐어. 잘랐어. 내려놨어. 응. 너, 야, 이 누나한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. 이씨. <laughs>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어쩔 거야? 어? <laughs> 왜, 왜 얘도, 어? 조그맣게 잘라줘야 먹어. 이거 뭐야? 아니, 공주님. 야, 다른 집 멍멍이들은 아삭아삭 잘 먹던데 너 왜 이렇게 갑자기 고급스러워졌어? 공주님, 그리고, 아, 잠깐 기다려봐. 공주님 그릇에 안 들어서 못 먹는 거죠, 지금? 어이가 없네. 야, 어이가 없네, 이놈 자식들 진짜. 와, 근데 공주님이라고 부른다고 너 진짜 공주 하려 그래? 야, 여기 너. 야, 우리 솜녀는 낮은 그릇. 야, 깜두름이 일로와, 니꺼 여기 있어. 깜두름이. 이놈도 이거 통으로 해줘야 먹는. <laughs> 누가 누나한테 이런 거 배우래 그랬어? 아니, 야, 다른 집 애기들은 이렇게 통으로 잘만 먹어. 넌 뭔 놈의 멍멍이야 이렇게 까다로워. 어떡하려고 그래? 어이가 없네. 야, 그러고 보면 다야? 어떡할 거야 이거. 야, 이거 먹어봐 그러면.
아. <laughs> 미치겠다. 아주 그냥 어이구, 우리 까미도 이제 왕자님이라고 불러줘야 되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응? 잘라드려야 드실 수 있어요? 입에 너무 큰 건 못 드시겠어요. 아이고, 좋은 거 배웠다 이놈 새끼야 그냥. 야, 뭘 그렇게 관망하고 있어. 이거 니한테 배운 거 아니야 쟤가. 어떡할 거야. 먹어봐 빨리. 그래도 먹어봐 일단. 넌 원래 뭐 마음에 안 들어? 맛있는데 이거? 응, 놔줄게. 해서 먹어봐. 네, 별로야. 아이고 맛없어. 지지. 아닌가? 어, 먹는다고. 야, 여기 있어. 그래, 더 먹어. 더 먹어. 여기 많아. 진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. 야, 먹으면서 들어. 어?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. 아무거나 주면은 허겁지겁 잘 먹던 네 동생까지 지금, 어? 잘라서 그릇 담아오래. 응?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잔소리 할 건 해야겠어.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, 솜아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동생한테 뭘 가르치는 거야, 너 지금. 참, 하나만 줘봐. 깜이 하나 줄게. 어이가 없네. 아, 너까지 왕자님 하면 어떡해? 응? 난 뭐야? 난 집사도 아니고 시종이잖아, 그러면. 이 새끼. 눈썹에 뭘 묻히고 다니는 거야, 너 새끼. 너는 그래도 형이 하나 남은 희망이었는데. 이거 봐, 이. 애초에 안 먹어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하나씩 드리니까 이제 먹잖아. 맛보여드리니까. 아, 또 그렇게 까다로워져. 야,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, 먹는? 맛있나 보다. 그래도 하나 먹어보니까 계속 먹네.